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하여 기본적인 영상 편집과 유튜브 쇼츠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프리미어 프로를 열면 여러 가지 패널의 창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프리미어 프로 패널들을 먼저 설명하겠습니다. 이곳이 영상을 편집하는 공간인 타임라인입니다. 타임코드가 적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프로그램 모니터입니다. 편집된 영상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패널입니다. 효과 컨트롤 창에서는 영상의 크기나 비율 등 다양한 효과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 미디어 창을 더블 클릭하면 편집할 영상 소스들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도구 창에서는 자르기, 선택, 텍스트 등 다양한 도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은 사운드를 확인하기 위한 공간입니다. 이제 영상을 제작할 시퀀스를 만들겠습니다. 프로젝트 창 우클릭 후 새 항목을 선택한 후 시퀀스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새 시퀀스를 설정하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서 설정에 들어가서 편집 모드는 사용자 정의, 시간 기준은 이십구 점 구칠 프레임 혹은 본인이 촬영한 영상의 프레임에 맞춥니다. 그리고 아래 비디오 창의 기본으로 뜨는 게 현재 십육 대 구, 천구백이십, 천팔십입니다. 여기서 비율을 구 대 십육, 천팔십, 천구백이십으로 변경하여 세로 비율로 설정해 줍니다. 가로 영상을 세로 비율 크기로 만드는 거죠. 시퀀스 설정을 마쳤으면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세로 비율로 검은색 화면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타임라인에 영상을 끌어당겨서 놓아봅니다. 어, 경고창이 뜰 경우 아까 시퀀스 설정을 미리 했기 때문에 기존 설정 유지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쇼츠를 만들 영상이 원래 가로 영상이기 때문에 세로 비율 영상에 넣으면 영상이 보이는 화면보다 크기 때문에 크기를 조절해야 합니다. 타임라인에서 영상을 클릭하여 효과 컨트롤 창을 활성화시키고 영상 비율을 백에서 오십육 점 오로 변경하세요. 그럼 화면이 설정한 비율에 맞게 작아집니다. 화면이 작으니까 확대해서 편집하겠습니다. 프로그램 모니터 창 왼쪽 하단에서 맞추기 설정을 오십 퍼센트로 바꿔줍니다. 그럼 이렇게 화면이 확대되어 보입니다. 이제 컷 편집을 시작할 차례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키를 사용하면 타임라인 창을 세밀하게 확대하거나 축소할 수 있습니다. 사운드 트랙에서는 볼륨 조절이 가능합니다. 도구 단축키인 C와 V를 사용해 자르기 및 선택 툴로 간편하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 영상은 쇼츠이기 때문에 영상을 일 분 이내로 필요한 부분만 잘라서 편집해 주세요. 자르고 싶은 부분을 바를 클릭해서 옮기고 자르려는 곳에 바를 놓고 C를 눌러 자르기를 클릭합니다. 그럼 영상이 잘립니다.
필요 없는 부분은 Delete 키로 제거하세요. 빈 공간을 클릭하면 흰색으로 선택되는데 이 부분도 Delete 키를 눌러 삭제할 수 있습니다. 편집이 끝났다면 이제 자막을 추가해 봅시다. 도구창에서 T 모양을 클릭하고 텍스트를 삽입할 위치를 선택하여 직접 문구를 작성합니다. 효과 컨트롤 창에서 텍스트 채널을 찾습니다. 텍스트를 전체 선택 후 폰트와 색상을 바꿔줍니다. 텍스트를 가운데로 위치를 옮겨줍니다. 텍스트 클립이 생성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영상 전체에 나올 수 있도록 자막 클립을 늘려줍니다. 모든 편집이 끝났다면 상단에서 내보내기를 클릭하거나 컨트롤 M을 눌러 내보내기 설정으로 이동하세요. 여기서 영상 제목과 저장 위치를 설정하고 파일 형식은 에이치 이육사로 설정해줍니다. 이 파일 형식은 엠피포로 영상을 렌더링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내보내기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완성됩니다. 완성된 영상을 볼까요?
여름 무더위 날리는 데는 또 맥주가 빠질 수 없는데 또 맥주에 또 어울리는 게 치킨이잖아요. 요 치킨과 맥주 먹기 좋은 곳을 또 다녀오셨다고 들었는데 어 가격이 근데 엄청
네. 저, 저 굉장히 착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계단을 내려오면 바로 앞에가 광장처럼.
어 예?
저게 저 더샵 퍼스트 월드의 유일한 호프집이래요. 후라이.
바로 나왔네요. 예.
어 예. 그죠.
고전은 영원하다.
예.
닭도 작은 닭이 아니에요.
진짜 필 받았네요. 예.
예.
그때는 저 시간 일곱 시.
아, 저녁 시간대.
아우, 꽉 차요, 꽉 차. 처음 봤어요. 치밥? 가족들이 오면은 햇반을 데펴주시는 것 같아요, 사장님이.
아.
아.
이건 이제 마늘 간장, 저 아까 덜 매운 맛.
어 이거는
다시 이건 이제
네.
아, 파채 풍성합니다.
아, 파닭.
어.
예.
단골이 좀 친해지면 리필도 해주더라고요.
네.
아, 파리필.
저는 저렇게 파닭을 시켰는데 저렇게 파가 수북하게 올라오는 건 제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프리미어 프로로 쇼츠를 만드는 방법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설명으로 들으면 어려워 보일 수도 있지만 직접 하나하나 따라 해보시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화이팅!